이슈 K 키워드로 풀다. 오늘의 키워드는 바이러스입니다. 만물의 영장인 인류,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최상위 포식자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바이러스인데요. 인류가 생긴 이래 인간은 끊임없이 바이러스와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통제불능 상태로 보고 대유행까지 선포한 사례는 1918년의 스페인 독감, 1957년 아시아 독감, 2009년 신종플루가 대표적이죠. 바이러스는 독을 뜻하는 라틴어 비루스에서 비롯됐는데요. 크기는 10에서 100 나노미터로 눈으로는 절대 볼 수 없어 전자현미경으로 봐야 하는 지구상 가장 작은 생물체입니다. 바이러스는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핵산과 단백질 껍질로 이뤄진 단순 구조로 막대형과 지렁이 모양, 축구공처럼 생긴 정이십면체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바이러스는 다른 생물의 세포를 통해서만 자기 복제가 가능합니다. 영양을 얻고 기생할 수 있는 존재, 바로 숙주를 통해서 말이죠. HIV와 에볼라 바이러스는 원숭이, 천연두와 한타 바이러스는 쥐, 조류 인플루엔자는 철새를 숙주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바이러스는 특정한 숙주에겐 해를 입히지 않죠. 다만 새로운 숙주에게 옮겨갔을 때 치명적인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강력한 전파력으로 인간을 위협하는 바이러스. 바이러스와의 전쟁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키워드로 풀다 정수지였습니다.